오, 잠깐만, 이거 조합이 딱 카타에 들어간데? 카타리나 각인가? 여기서 정손이나 복원이 나온다면? 자, 딱 각인데? 요술사? 복제? 복제로 지팡이? 어? 주문 습득 카타리나? 야, 이건 못 참겠다. 야, 이건 못 참다. 이건 못 참아. 주문 습득 카타리나? 게다가 이거까지 있어. 요거는 뭐로 할까? 솔라리로 갈까? 솔라리로 가자, 이건. 아이템 정손하고. 야, 이거는 못 참지. 바로 들어가자! 주문 습득 카타리나! 지금 시너지도 되게 좋아가지고 애들이 다 일성이라 그렇지. 아, 너무 맛있겠는데? 릴리아 이성. 뽀삐는 안 찍어도 될 것 같고요. 세라핀이나 사놓자. 7렙에 이제 리롤을 돌릴 건데 거기서 이제 4전사에 요정 넣고 뭐 쉔이랑 뭐 헤카림 이런 거 써도 되고. 일단은 7렙까지 가봅시다. 7렙까지 가고 나오는 아이템이랑 생각하고 합시다. 아, 좋아 좋아. 주문 습득인데 연승하고 있는 거 너무 좋아. 아이템은 복원각, 장갑 지팡이 아니면은 거결, 피바 거결 해가지고. 주문 습득이니까 AP 쪽으로 더 하는 것도 괜찮기는 해. 그웨인한테 힘을 더 실어준다? 그것도 나쁘지 않지. 일단 장갑. 오케이, 장갑. 장갑으로 복원각 좋습니다. 레벨업을 해야겠지? 하나라도 더 잡게. 넣을 게 없기는 해. 레벨업 하자. 하나라도 더 잡는 게 좋아 보이니까.
내 거야. 방금 전에.
슈엔 2개, 이런 슈엔 2개 넣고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와, 5연승 너무 좋고. 아, 도장은 좀 아쉬운데. 이거는 스테락하고 해야 되거든요. 일단 스테락 만들고 나중에 피오라 주던가 합시다. 스테락 복원에다가 거결 딱 하면 되고, 도장은 일단 여기다가 주죠. 이온 충격기 좋다. 가지법계 아니고. 황금 제거기 새로 고침의 날도 괜찮긴 한데 돈이라서 황금 제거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 나 획 이거 아니고. 장막 좋은데? 장막을 한다. 근접 캐리에서 장막 너무 좋죠. 이런 레벨업하고 헤카림이랑 애쉬 넣어서 쇄도자까지 싹 받아줍시다. 뭐야 이거? 아니 뭐야, 임무 재시작으로 이코스트 이성 3개를. 아니 장난치나. 이겨줘 이겨줘. 할 수 있잖아. 너 주문 습득이야 씨. <laughs> 아니 뭔데 이거. 아니 갑자기 그냥 재앙을 만나버리네. 갑자기 억까해버리네 이거. 뭐하는데. 아이템은 지팡이. 근데 지팡이 못 먹을 것 같고요. 그러면 곡궁, 지팡이 곡궁 이쪽이죠. 지팡이 곡궁, 피바라기 아무것도 없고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BF 먹어야 돼. 1원짜리. 개맛 없어.
아, 근데 지금 아쉬운 게 카타가 안 나오고 있어. 카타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쉽네. 와, 근데 카타 진짜 안 나온다. 아, 이 카타 크립트 나왔잖아. 좀 나와라. 나 불안해. 나 너무 불안해요. 이러면은 4전사에다가 쉔, 헤카림, 칼리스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칼리스타가 나와야 돼가지고 요거는 오케이, 복원 나왔고 어결도 나왔고 요건 좀 팔고 싶은데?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.
돌려서 갑시다.
기대된
3코스트 쓰레기들. 칼리스타 나왔고
마음에
이제 전사만 좀 나오면 되는데 일단은 닐라 주고 씁시다. 거결에다가 피바라기하고 장갑으로 그웬템 맞추면 될 것 같은데? 와, 카타 그냥 따다다다다다 그냥 미쳤다. 이거는 비문합시다. 근접 캐리에서 비문 나쁘지 않죠. 이렇게 하고 50킵을 합시다. 50킵 하면서 돌립시다.
냉기의 힘.
마법을 보여주지.
마법도 좋지. 좋은 건 무기지. 기대된
아우, 아깝다. 아, 이게 전사가 또 잘 안 나오냐? 아이템은 피바라기, 장갑으로는 뭐 해야 되지? 복원 같은 거 해서 그웬 주기? 또 이런 짤이야? 또 이런 짤이 그거야? 이거 하고, 근데 이거 이충기 만들 수도 있어가지고 좀 아끼고 싶긴 하거든요. 피바라기 좀만 아껴볼까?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너무 안 나온다 근데. 이러면 됐어.
기대되는군.
이러면 감사합니다. 진짜 안 나오는데. 어우, 화끈해. 어우, 화끈해 그냥. 어우, 화끈해.
어우, 화끈해. 그냥 순보 그냥 개화끈해. 좋아. 카타 잘 나오네. 지금 50 징크스도 있어가지고 서로 이제 빼주고 있죠. 헤카림은 일단 하지 맙시다. 쉔만 같이 찍고 헤카림도 같이 하면 좋긴 한데. 아, 근데 전사 하나씩 안 나오는 거 좀 서운하네. 피오라, 그웬 하나씩 나올만 하잖아. 왜 안 나와? 하나 정도는 나올만 하잖아. 쉽지 않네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이제 슬슬 삼성 찍어야 되거든요. 다음에 돈 좀 쓰고 5-2에 돈을 다 써가지고 하고 싶은데요. 일단은 프리즘, 찬템. 잠깐만, 찬템?
고대의 마법.
한 장씩 남았어. 오케이. 일단은 여기까지. 찬템 줘야 되는데 찬복원 찬정손 뭐지? 복원으로 갈까? 100%로 가? 오케이, 100%로 가. 이춘기 하나 해주고 나머지 템은 스테락으로 가자. 자, 보여줘, 보여줘. 주문 습득 카타리나야. 2스테이지 연승한 카타리나. 그냥 미쳤어 그냥. 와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아, 근데 왜 안 나와? 사전사 좀 하자. 아이템 인피 있고요, 스테락 있고요, 방파 있고요. 스테락을 할까? 스테락 아칼리? 이거 쌍 스테락을 엿다 주고 이거 템 하나씩 남겨두자. 템 하나씩 남겨두고 그거 해야 될 것 같아. 피읍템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만약 피오라를 뽑는다면. 이번 판 피오라가 좀 인기가 많나? 와, 근데 너무 시원한데? 팽이 도는 거 봐. 와, 근데 죽어? 카타리나 쓰레기인가요? 하지만 아직 4 전사가 아니라는 거. 이거 3요새, 3요정, 3전사로 몇 턴을 한 거야. 아니, 말이 안 되잖아. 왜 안 나와? 그웬 드디어 나왔네. 이 나쁜 자식아. <laughs> 이성장은 안 할게요. 어차피 버릴 거라. 도장은 이러면은 도장은 여기다 주자. 여기다 하고 이춘기를 나중에 그웬한테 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와, 드디어 4전사 완성. 근데 진짜 팀에 카타리나밖에 없어. 카타리나밖에 없어. 아니, 너무 많이 쓴다 피오라.
아, 참. 이거 해줄 수 있나? 1대1로 뽀삐 조실 수 있나? 조져, 조져! 그렇지! 와, 이거는 주문 습득 아니었으면 졌다. 맞다이 졌다. 인정? 인정. 지금 270 미쳤네. 게다가 찬복원까지 있으니까 치명타가 100%로 터지거든요. 주문 습득으로 주문력도 올라가고 100% 치명타? 그냥 죽는 거지 뭐. 이거는 총검합시다. 총검에서 그웬 줘야겠는데? 레벨업하고, 잠깐만. 이거 분해할 수 있네? 근데 분해를 해도 딱히 없다, 그죠? 야, 뭐가 없냐? <laughs> 뭐가 없다? 일로, 일로. 그렇지. 바루스 죽이고. 그렇지. 와, 미쳤다. 그냥 카타리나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카타 one man carry라 이게 고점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. 그게 좀 아쉽다. 다른 4코스트 이성들도 좀 떠야지. 얘가 좋은데. 쉔, 칼리스타 어차피 너 하는 거 없잖아. 나가.
그래야지.
쉔 좋구요. 아니, 슈발 카르마 삼성을 찍고 있네 그냥. 카르마 삼성 죽일 수 있을지도. 나라면 죽일 수 있을지도. 아우, 피오라 좀 내놔라 얘들아. 아, 근데 이러면 3등인데.
힘이 모두를
이러면 3등인데요. 아니, 왜 다 피오라를 쓰는 거야? 내가 피오라 하니까. 내가 피오라 필요하니까. 얼탱이가 없네. 아, 진짜. 아이템은 쉔템 줄까? 쉔 삼성이니까 쉔템을 주죠. 바루스 바로 커트. 제라스 나온 거 일단 좋았다. 어씨, 피오라 이거 너무 초라해요. 너무 초라해요. 한번 해보자. 카타라면 저거 죽일 수 있을지도? 나 기대한다.
아, 그냥 녹아버리네. 와, 카르마 딜이 엄청 세다. 아, 이거 2등만 어떻게 노립시다. 2등만 노려야 돼.
고대의 마법은
오케이. 이러면 2등까지 쌉 가능한데요. 아이템은 뭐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고. 수은 하나 할까?
난 물러서지 않아.
자, 스테락, 거결, 쌍테락, 수은 여기다 주고 상급 효과. 와, 4개 미쳤고. 안된다. 녹일 수가 없다. 내가 먼저 녹아. 하지만 2등 했네요. 좋습니다. 아, 오늘 왜 이렇게 사코삼성한테 지는 게 맞냐? 진짜 어떻게 럭키로 안 되나?
난 물러서지 않아.
아, 럭키로 뭐 안 되나? 밥 하나 사고. 아, 어떡하지 이거? 아, 어떻게 한 번에 안 되냐? 너 주문 습득 지금이 제일 세잖아. 너 지금 제일 셀 때잖아. 아우, 피흡이 안 돼. 피흡이 안 돼, 피흡이 안 돼. 찬정손을 했다면 달랐을까? 그럴 수도 있어. 하지만 사코삼성한테 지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야. 주문 습득 카타리나로 2등 좋았습니다. 치지.